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진담 수요독서에서 열심히 뛰는 책배달부 곰선생입니다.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3월입니다. 3월이면 보통 봄인데 좀 날씨가 풀리는 듯 마는 듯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 겨울 패딩은 이미 옷장에 다 집어넣고 이제 세탁소에 맡기고 이런 상태거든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따뜻한 봄 맞이하시길 기도합니다. 이번 주말에 사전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선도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요. 또 민감하지만 중요한 주제죠. 또 그래서 당장 지금 선거에 나온 여러 후보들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대선이라고 하는 거, 우리나라에서 치르는 선거 중에 가장 스케일이 큰 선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제 이럴 때는 또 실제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한 걸음 좀 떨어져서 이 뭐랄까 요런 표현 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대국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자세, 요런 걸 반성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그럴 때 좀 더 한 걸음 떨어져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생각할 때는 남의 나라 정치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가져온 책, 조지 캐리의 미국 정치사상 공부의 기초, 미국의 토대를 이해하는 법, 요러이라고 하는 책 가져와 봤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기억 속으로 책을 배달해 드리는 2분 퀵서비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계사적으로 미국의 건국은 굉장히 독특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없었던 나라를 만드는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경 쓸 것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통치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어떤 걸 시민들의 기본권으로 규정을 해야 하는지, 국가를 구성하는 각 부서 사이의 권한은 어떤 방식으로 나누는 게 바람직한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사이의 관계는 어때야 하는지, 이런 것들 등등이 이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둘러싼 여러 가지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들은 미국 건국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에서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 Founding Fathers라고 하죠. 이 사람들은 이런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 미국의 독특한 정치사상 전통을 만들어 왔습니다.
새로운 정부를 만들자마자 당장 통치를 시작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론적인 고민 못지않게 실용적인 방안 또한 여러 방면에서 생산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건국의 아버지들의 생각이 집약된 미국의 헌법은 미국의 맥락뿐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 참고할 만한 국가 운영의 핵심 질문에 대한 표준적인 답변 가운데 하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선거철에는 미국 헌법에 관한 책을 읽는 게 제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마주한 고민, 선거를 앞두고 마주한 고민이 바로 국가 운영의 핵심적인 질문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국 헌법을 중심으로 미국의 정치 사상을 개괄한 아주 얇지만 핵심이 가득 담겨있는 책, 조지 캐리의 미국 정치사상 공부의 기초라는 책을 이번 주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얇습니다. 이 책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이 책은 이 공부의 기초라고 하는 시리즈로 이 미국 정치 사상을 비롯해서 뭐 고전학, 뭐 정치 철학, 역사학 이렇게 이제 시리즈로 나오는 그 문고판 도서고요. 독자, 그러니까 이 책을 읽는 대상은 이제 요 분야, 뭐 미국 정치 사상, 뭐 고전학, 정치 철학이라고 하는 분야를 막 공부를 시작한 학부생들이 알아두면 좋을 내용들, 그러니까 대학 학부생들이 알아두면 좋을 내용들을 담고 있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분야에 관심, 이 앞에 주제로 제시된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뭐 고등학생 청취자 여러분이시라면, 아, 내가 대학에 가서 이런 전공을 하면 이런 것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읽어야 되는 자료들은 이런저런 것들이 있구나, 이런 정보들을 얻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줄 만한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다른 시리즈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책을 읽으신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핵심을 짚어드리는 이종보통 키워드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꼽은 키워드는 미국 혁명 혹은 미국 건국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보통 서구 정치사에서 중요한 혁명 세 가지를 꼽으라면은 이제 영국의 명예혁명, 프랑스 대혁명, 그리고 미국 건국, 이렇게 세 가지 사건이 들어갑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은 각 지역의 역사적 전통만큼이나 성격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흔히들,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흔히들 뭐 명예혁명은 무혈혁명, 뭐 프랑스 혁명은 유혈혁명, 뭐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하기도 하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 뭐 역사적인 연구를 거쳐서 다 드러난 바긴 하지만 뭐 아주 크게 구별을 할 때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소한 뭐 영국 명예혁명에서는 뭐 시민들이 봉기해서 정치범 수용소를 때려 부수는 <laughs> 뭐 바스티유 감옥 습격 같은 사건은 뭐 그렇게 큰 스케일로 일어나진 않았으니까요.
근데 이 세 가지 사건 중에서도 특히 미국의 건국은 어떤 적대자를 두지 않고 나라를 처음부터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그러니까 1945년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새롭게 나라를 만드는 처지가 된 수많은 정치 공동체에 영감을 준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 책에 따르면 이 학계, 그 미국의 정치 사상 혹은 미국의 건국 과정을 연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미국 건국이라고 하는 작업이 언제 시작돼서 언제 끝났냐, 뭐 시기 구별 이런 거 이제 역사학에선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죠. 이게 1700년대 중반 영국이 선의의 방관이라고 하는 걸 끝내고 아메리카 식민지에 대해서 강압적인 정책을 쓰기 시작한 시기, 그러니까 1700년대 중반부터 1800년대 초반까지를 잡는다고 합니다. 거의 7, 80년에 이르는 과정이죠. 여기에 비추어 보면 우리나라도 뭐 좀 논란이 있는 발언이거나 사고 방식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 세계적인 공인을 받은 국가라는 체계가 세워진 건, 그러니까 선거를 해서 대통령을 뽑고 국회의원을 뽑고 했던 시기는 1948년이잖아요. 1948년 8월 15일 건국일이 되는 것인데, 우리도 이때부터 아직 채 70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1948년이면은 이제 올해가 거의 한 80년이 채 안 되네요. 그러면 우리도 아직은 건국 과정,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굉장히 여러 선거들과 그 선거들에서 후보들이 해왔던 어떤 특정한 정치적 사고 방식을 담은 말들이 있었던 것이죠. 미국은 이 땅덩이로나 경제 규모로 따졌을 때 각 주가 거의 우리나라 크기죠. 네, 뭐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 크기인 주들이 있고, 혹은 땅덩이가 <laughs> 우리나라의 뭐 2배, 3배, 4배쯤 되는 그런 주들도 있는데, 게다가 이 그 지역별로 영국의 식민지였던 시기에 각 지역별로 독립성도 대단히 강했습니다. 뭐 주요한 사업도 다르고 인구 구성도 다르고 믿는 종교도 다르고 뭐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주로 어디에서 이민을 해왔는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만들려고 할 때 제기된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바로 과연 이 지역들을 묶어서 하나의 정치 공동체를 만드는 게 가능할 것인가 라는 문제였습니다. 또 나아가서 만약에 가능하다고 쳐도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까라는 문제가 제기가 됐던 것이죠.
이 주제를 중심으로 이제 제 설명이 굉장히 거칠긴 하지만 이른바 연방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반연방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눠졌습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 그 미국 헌법을 기초한 사람들은 주로 연방주의자 그룹에서 나왔고, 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미국 정치 사상의 중요한 핵심적인 근거를 제공하는 그 Federalist Paper, 연방주의자 문서라고 하는 그 서류들도 문건들도 주로 연방주의자들의 손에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이 건국 과정에서 싸운 거를 뭐 이른바 연방주의자 대 반연방주의자 논쟁이라고 뭐 흔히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들 사이에서는 어떤 민주주의를 추구할 것인가 또한 대단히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 유명한 그 링컨의 연설 있죠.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of the people. 자, 이렇게 인민, 시민들을 위한, 시민들에게 주권이 주어지는 정부가 과연 바람직한 정부인가, 혹은 그런 정부를 민주주의적 정부라고 말할 수 있는가, 혹은 오히려 다수 시민의 폭정을 막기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정치적 권리를 제한해야 우리가 건전한 정치 공동체를 만들 수 있지 않는가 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이 과정에, 이 미국 건국의 과정에서 있었던 것이죠. 또 이 과정에서 뭐 큰 정부가 좋으냐 작은 정부가 좋으냐, 그러니까 직접 시민들이 참여하는 민주주의를 하려면 당연히 시민들의 의사를 잘 반영하기 위해서는 사람 숫자가 적은 게 낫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쪽에는 큰 정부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방식으로 시민들의 의사를 반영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거나, 혹은 더 나아가서 그런 시민들의 의사를 직접 반영하는 것이 바람직한 정부를 만드는데, 바람직한 정치 공동체를 만드는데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다양한 입장들이 막 뒤섞여가지고 뭐 이 사람은 이렇게 주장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주장을 하는 걸 장점과 단점을 각자 굉장히 교묘한 방식으로 반영을 해놓은 문서가 바로 미국의 헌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미국의 헌법, 그것들이 제가 이분 퀵서비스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라고 하는 활동의 핵심 문제들을 건드리기 때문에 이 서류들은, 문건들은 이후에 정치 행위를 하려는 사람들, 굳이 미국뿐만이 아니고요, 여러 국가에서 정치 활동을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원의 원천이, 그러니까 자원이 됩니다.
정치를 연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끌게 되죠. 아, 이런 문제도 고려할 수 있구나. 혹은 정치 행위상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뭐 건국의 아버지들 중에 한 명인 알렉산더 해밀턴 같은 사람은 뭐 이런 식으로 해결을 했구나. 이런 식의 대안을 제시를 했구나. 뭐 그런 것들을 보는 재미가 있는 문서들인 거죠. 근데 다만 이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정치 사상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미국인들은 자신들의 정치 사상의 전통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 건국의 아버지들이 만들어 놓은 문건들을 아, 그거 틀렸어, 잘못됐어, 이 사람들의 생각은 옳지 않아 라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 사람이 진짜로 이야기하려고 했던 건 뭐 A 주장이야, B 주장이야, C 주장이야 라는 식으로 해석의 투쟁을 벌여갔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해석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18세기, 19세기, 20세기, 21세기에 살고 있는 나의 주장인 것이죠, 사실은. 그래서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옛날에 우리 건국의 아버지들 중에 한 명인 제임스 메디슨이 뭐 연방주의자 문서 Federalist Paper에 보면 이런 얘기를 했다. 혹은 내가 하는 정치적 이념은, 내가 주장하는 정치적 이념은 미국 헌법의 몇 조에 담겨 있다. 이 정신을 제대로 구현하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방식으로 정치 사상의 전통을 만들어 왔다. 그리고 그걸 해석하는 일종의 해석의 투쟁이 어떻게 보면은 미국 정치 사상의 역사라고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요 책 그 핵심이고, 그 해석의 과정에서 어떤 부분들이 쟁점이었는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뭐 반연방주의자 대 연방주의자 논쟁을 포함해서 뭐 정부의 뭐 권력 분립의 문제라든가 혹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국가의 사이즈에 관한 문제라든가 혹은 뭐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의 핵심은 무엇이고 또는 국가의 역할은 어떤 것인가, 권리를 보장하는 것인가 혹은 특정한 종류의 시민들을 양성해내는 것인가, 뭐 이런 정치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들에 관한 논쟁과 해석, 그러니까 논쟁의 역사를 이 미국 그 건국의 아버지들이 만든 문건의 해석의 역사로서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다양한 쟁점들을 소개하는 책이 바로 이 책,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국 정치사상 공부의 기초, 미국의 토대를 이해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아주 얇지만 알찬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선거라고 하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한 번쯤 이렇게 천천히 읽어보면서 옛날 사람들은 이런 고민을 했고 이런 고민들이 지금 나의 정치적 고민과 어떤 방식으로 닿아 있는지, 뭐 미국인들이 미국의 문건을 해석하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미국인들이 생산한 문건을 한국의 맥락에서 해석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정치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야도 점점 더 넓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앞에 소개해드린 요 책을 들고 와 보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종보통 키워드 미국 혁명이라고 하는 것 짚어보았고요. 더 재미있게 책 읽을 콘텐츠를 추천해드리는 이제 아이랑 투게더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 책과 함께 추천드리는 책은 이제 앞에서 몇 번 언급한 책입니다. 연방주의자 문서, 연방주의자 문건 혹은 Federalist Paper라고 불리는 책인데요. 우리나라에는 두 가지 버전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제 팟빵 게시판에 올려드리는 그 책 소개에 책 표지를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이 헌법을 기초하는 과정에서 발표한 글이나 혹은 서로 그 논쟁을 하기 위해서 주고받은 편지들을 모아놓은 묶음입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특히 이 방송을 들으시는 학생 청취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뭐 정치 사상 이런 거 얘기할 때 보통 뭐 윤리와 사상에 나오는 여러 고전 학자들 보게 되죠. 뭐 토마스 홉스라든가 뭐 존 로크라든가 뭐 장자크 루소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책 보시게 될 텐데, 그런 책들만큼이나 정치 사상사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Federalist Paper, 연방주의자 문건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 정치 사상이라고 하는 분야 혹은 정치학 혹은 사회학이라고 하는 분야에 관심을 가진 청취자 여러분이시라면 한 번쯤 꼼꼼하게 짚고 넘어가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고전이라는 측면에서 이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쓴 Federalist Paper, 연방주의자 문서를 오늘 요 책과 함께 추천드리는 콘텐츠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조지 캐리의 미국 정치사상 공부의 기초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엔 생활 밀착형 과학적 사고방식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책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럴싸하게 과학적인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아무 말인 것들의 정체를 파헤치는 책, 박재용 작가의 과학이라는 헛소리라는 책을 다음 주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진담 수요독서 코너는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책을 가볍게 하지만 꼼꼼하게 읽어나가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손길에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의 숫자만큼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링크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